3번부터 볼게요. 5분의 2와 9분의 8 사이의 분수 중에서 분모가 45이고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의 개수가 궁금하대요. 쌤이랑 일단 이제 분모가 45여야 되니까 45분으로 만들어 볼까요? 괜찮지? 그럼 45분의 왼쪽은 뭐로 바뀝니까?
18.
그렇지. 오른쪽은요? 45분의 40. 근데 이게 우리가 이제 처음 풀어보는 문제가 아닌데, 뭐 처음 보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 분수 사이라는 거는 이 둘 껴야 됩니까? 안 껴야 됩니까? 안 껴야 됩니다. 우리는 45분의 19부터 어디? 39까지 세는 겁니다. 그럼 잘 보자 얘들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분수의 개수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지금 보니까 이거야. 개수가 17개부터 21개까지 있잖아요. 혹시 이거 몇 개일까?
20.
혹시 19부터 39까지 이거 개수 세는 법 알아요?
21.
우리 1부터 10까지는 개수 몇 개지? 이건 그냥 10개지. 그러니까 1부터 세면 그냥 뒤에 거 말해주면 되잖아. 근데 이런 건 중간에서 중간까지잖아. 이거 어떻게 세는 거냐면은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뺀 다음에 1 더해주면 돼. 그러니까 직접 세도 상관없긴 한데 이런 숫자가 크잖아요. 뒤에 거에서 앞에 거 빼고 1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몇 개입니까? 21개죠. 우리가 봐야 될 거는 21개를 다 따져볼 건데 지금 딱 보니까 개수가 많잖아. 쌤이 말해주고 싶은 무슨 말이냐면은 이 45분의 19부터 45분의 39까지는 유한소수 아닌 게 많은 거야. 유한소수인 게 적은 거죠. 그럼 쌤이랑 유한소수를 한번 세보려고요. 그럼 잘 봐요. 이 45분의 베이스가 깔렸다는 거는 45는 뭐 곱하기 뭡니까? 5 곱하기 9 아니겠습니까? 그럼 쌤이랑 이렇게 9를 지을 수 있는 놈은 유한소수가 돼버리겠죠. 그럼 다시 말해서 여기 안에서 누구는 빼줘야 돼요? 9의 배수는 빼줘야 돼요. 누구랑 누구 있습니까? 3, 9, 27, 4, 9, 36 두 개 있겠죠? 그래서 27 같은 경우는 9를 지워버려서 5분의 3이 돼서 유한소수가 될 거고요. 45분의 36도 마찬가지로 9랑 9를 약분해버리면 5분의 4가 되기 때문에 유한소수가 될 겁니다. 답은 21개에서 몇 개를 빼줘야 돼요? 두 개를 빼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너네가 이렇게 빼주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4번 볼게요. 4번도 종종 나오는 유형이니까 얘들아 우리 확실히 잘 할 수 있어야 되고, 일단 우리는 3의 x제곱만 활용할 수 있잖아. 그럼 저걸 이용해서 푸는 건데 9의 x 더하기 1제곱이랑 이 3의 x제곱이랑 무슨 차이야? 밑이 어때요? 다르잖아요. 그럼 밑을 같게 만들어줘야겠죠. 왜? 우리가 배운 지수 법칙은 뭐일 때만 쓸 수 있는 거야? 밑이 같을 때만 쓸 수 있으니까. 그럼 9를 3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어? 그렇지. 3의 제곱에 9에 x 더하기 1제곱이잖아. 이거 얼마일까 동엽이?
9, 아,
3의
3의 2, 2x 플러스 2.
그렇지, 2x 플러스 2 맞습니다. 그럼 나랑 이거를 구하는 겁니다. 누구 활용해서? 3의 x제곱 활용해서. 그럼 나랑 이 3의 x를 2x 더하기 2로 만들 거야. 어떻게 만들 거냐면 일단 얘들아 x랑 2x야. 당연히 x가 2x가 되려면은 이렇게 해줘야 되지 않겠어? 또 3의 제곱이 더해줘야 되잖아. 그럼 3의 제곱을 더하면 돼? 안 되죠. 지수끼리 더하려면 뭐 해야 돼? 곱해야겠죠. 그렇지. 그래서 3의 2x제곱 곱하기 3의 제곱하면은 얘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요, 이거 계산해주면 됩니다. 그럼 3이랑 3의 x제곱 얼마예요? 문제에서 3의 x제곱 a라고 써져 있죠? 얘를 a로 바꾸면 됩니다. 그럼 a의 제곱에다가 뭐 곱해달래요? 3의 제곱 9 곱해달래요. 답 얼마예요? 9a 제곱까지 가지고 와주면 될 것 같아요. 다음 5번 볼게요. 다음 중 옳은 것을 구해주시오. 그래서 이거는 틀리면 안 되는데 우리? 1번 맞아 틀려. 이건 눈으로 풀어야지. 1번 맞아 틀려. 왜? 이건 A의 몇 제곱인데 왼쪽 거 계산하면은. 좋아요. 2번 암산 돼요 혹시? 괜찮아? 나눗셈은 뭐 할 건데? 그렇지, 뺄 거잖아. 그럼 A에 9 빼기 3 더하기 1 할 거 아니야. 그럼 6에서 1 더하면 얼마야? 그렇지. 안 되네. 잘하는데? 뭐야, 왜 또 멈췄어? 안 되니까. 3번 좀 어려울 수 있긴 한데 일단 얘들아 버리자. 왜냐면은 아니 A만 누구로 바뀌었고 마이너스 2는 3번 곱해줬어 안 곱해줬어? 안 곱해줬잖아. 그럼 버려야지. 얘 볼까? 4번 중요하죠. 4번 헷갈릴 수도 있어. 쌤이랑 A 8제곱이고요. 오른쪽 뭡니까? A에 2 곱하기 4니까 8제곱이죠. 나랑 이거 하면 얼마 나오죠? A에 일단 0제곱 나올 텐데 어떤 수의 0제곱 항상 1로 기억하자고 했었고 이거 좀 외우기 싫은 사람은 곱하기로 바꿔서 풀면 1로 나올 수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답은 4, 5번이겠죠. 1, 2, 3번, 1, 2, 3, 4가 다 틀렸으니까. 5번 볼까요? 마이너스 a 제곱의 5제곱입니다. 쌤이랑 a 제곱의 5제곱 하면 a의 10제곱 나올 거고요. 우리 마이너스에 5번 곱했대요. 사라져 안 사라져? 안 사라지죠? 마이너스 a의 10제곱. 8번 볼게요.
얘들아, 나누기 나오면 뭐로 바꿔서 풀면 돼? 곱하기. 그렇지. 그럼 쌤이랑 x제곱 y 빼기 xy 더하기 2y 곱하기 뭐로 바꿀 거야? 2y분의 1로 바꿀 거 아니야? 쌤 방식대로 풀어도 돼? 이거 y 어떻게 할 거야? 하나씩 다 지울 거지. 맞지? 다 딸려. 근데 이 2분의 1 한 번씩 곱해줄 거잖아. 그럼 x제곱이랑 곱하면 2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x랑 곱하면 마이너스 2분의 1x, 2랑 2분의 1 곱하면 플러스 1까지. 이게 첫 번째 식. 두 번째 가볼게요. 마이너스는 있고요. x제곱 y 마이너스 3xy 나와 있는데 쌤이 몇 번 강조했어 얘들아. 이거 나누기 3분의 2y 곱하기로 바꾸면 뭐로 나옵니까? 어휴, 잘한다. 2y분의 3으로 나오죠. 그래서 너네가 이제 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땐 역수를 취할 텐데 이 y가 곱해져 있다는 거는 분자에 가 있는 겁니다. 알겠죠? 분모에 가 있는 놈은 아예 분모로 들어가 있을 거야. 알겠죠? 이렇게 바꿔주시고요. 아까랑 쌤이랑 마찬가지로 y를 어떻게 할 겁니까? 하나씩 지워 버릴 거고요. 우리 2분의 3을 곱해볼게요. 여기 마이너스 2분의 3x제곱 나오겠죠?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 곱해버리면은 플러스에 3 곱하기 2분의 3이니까 2분의 9까지 나오겠죠? 왼쪽 오른쪽 계산해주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틀렸니?
X 2분의 9.
아, 고마워. 여기 있었구나. 쏘리. 그럼 정리해볼게요. 일단 얘들아 답 1번, 2번, 5번 중에 하나네. 플러스 1 있는 거. 됐습니까? 두 번째. 마이너스 2분의 3x제곱이랑 2분의 1x제곱 계산해볼게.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x제곱 나오는 거 맞습니까? 2분의 1 빼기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2죠. 얘들아, 마이너스 x제곱이면서 더하기 1인 건 뭐밖에 없어? 2번밖에 없어요. 알겠지? 그 다음에 9번 볼까요? 일단 해볼게 얘들아. 안 나올 것 같긴 한데. 쌤이랑 얘 계산 방법은 한 번씩 쭉 곱해볼게요. 2x 곱하기 4x 얼마 나옵니까? 8x제곱. 그치. 2x 곱하기 마이너스 5 하면요? 마이너스 10x. 얘들아, a 쫄지마. 그냥 숫자야. A 곱하기 4x는 4ax. 그렇지. A 곱하기 마이너스 5 얼마야? 마이너스 5a까지. 근데 이 값이 얼마래요? 8x제곱 플러스 bx 마이너스 15래요. 얘들아, 마이너스 5 곱하기 a가 15래요. 마이너스 15래요. A 얼마입니까? 그렇지. A가 3이니까 4 곱하기 3 얼마예요?
12. 마이너스 10 더하기 12 하면 얼마 나와요? 2까지. B가 2가 나오겠죠? 2x 빼기 15. 그래서 A랑 B를 구하면은 A는 3이었고요. B는 2였으니까 더하면 얼마 나와요? 5까지 구해주면 되겠죠. 5까지. 그 다음 10번 볼게요. 버리자 이거. 안 나올 것 같아. 11번 볼게요. 이건 무조건 나옵니다, 얘들아. 할 수 있어야 되고요. 이 문자에 관하여 푸는 거. 에? 근데 왜? 2번이 오타야?
저거에 나왔다.
2번이 왜 혼자 그 없어? 문자가? 잠깐만. 문자가 빠진 것 같긴 하다. 볼게. 이 H 문자가 빠진 거고, 얘는 다 풀어볼게요, 얘들아. 우리가 이 대괄호 문자에 대한 걸로 풀어야 돼. 봐야지, 앞에 뭐해? 맞았어? 맞아도 봐야죠. 이 A 문자에 관하여 풀고 싶대요. 그럼 뭐만 남겨야 돼? A만 남기면 되잖아. 선생님 지금 어떻게 식이 되어 있습니까? M은 2분의 A 더하기 B니까 일단 뭐가 거슬려? 2 거슬리죠? 양변 2 곱할게요. 2M은 A 더하기 B까지. 쌤 여기까지 만들고 싶은데? 그럼 B 뭐 하면 돼? 이항 시키면 되겠죠? 2M 마이너스 B까지. 1번 맞습니까? 틀립니다. 2번 볼게요. 2번도 H에 관해서 정리하고 싶잖아. 그럼 H 앞에 지금 누가 있냐면은 2분의 1도 곱해져 있고 A 더하기 B도 곱해져 있고 H도 곱해져 있잖아. 일단 분모 거슬리니까 2 곱해서 2S는 여기까지 만들어 주시고요. 얘도 필요 없잖아요. A 플러스 B로 나눠주면 될 것 같아요. H는 A 더하기 B분의 2S. 다음 2번이네. 3, 4, 5번 중에 고른 거 알려줘. 쌤이 풀어줄게.
5번.
5번 가보자. 지금은 X에 관해서 풀고 싶대요. 5번 답인 것 같은데? 아닌가? 2x 플러스 y는 180. 뭐에 관해서? X에 관해서 X 남기고 싶은 거야? 그럼 2x는 180 마이너스 y고요. <laughs> 얘 안 나왔다. 90 마이너스 2분의 1 y까지. 숫자도 나눠줘야 되겠지. 됐어요, 주영이? 응. 잘했어. 3번, 4번 없는 거죠? 그 다음 가볼게요. 12번. 버려. 버려. 안 해도 돼. 이 밑으로. 단답 2번 가볼게.
3번도 그래요?
13번? 그 뒤로 쭉 가면 될 것 같아. 우리 XY 두 개 나오면 시험 범위 아니에요. 보자. 이 식을 얘들아, 이것도 우리 틀리면 안 되는 건데 지금 이제 분수를 계산하고 싶은데 분모가 어때? 다르죠? 그럼 어떻게 할게요?
15를 이렇게.
15를 곱한다? 여기서는 뭐냐면은 문제가 이제 얘는 우리가 궁금한 답이고 우리는 5분의 얘랑 3분의 얘를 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가 아니고 지금은 쌤이랑 이거를 계산해서 x제곱 앞에가 a고 x 앞에 b고 c 상수항까지 구해달라고 하는 거여서 곱하면은 오른쪽 답이 바뀌거든? 곱하는 건 비추. 식이 너무 커질 것 같아. 그냥 쌤이랑 곱하기 말고요. 등식 아닙니다. 이런 분수식 계산하고 싶어요. 뭐 할 거야 그러면? 통분. 응, 맞아. 통분이 맞을 것 같아. 그래서 쌤이랑 15분의 1 통분해볼게요. 그럼 나랑 여기 왼쪽 애들은 분자 분모에 뭐 곱해주면 돼요? 3을 곱해주면 되겠죠? 그럼 분자 3 곱해서 바꾼다. 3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21. 여기는 뭐 곱할 거야 얘들아? 5 곱하겠죠? 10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20. 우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통분도 너네 할 수 있고요. 바꾸는 것도 할 수 있어. 근데 이 식에서 이 식을 통째로 빼는 거잖아. 이렇게 마이너스 해줘야겠죠. 정리할게요. 15분의 1, 2차항끼리 계산. 3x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7x제곱 마이너스 12x 플러스 5x 암산돼? 마이너스 12 더하기 플러스 5니까 마이너스 7x제곱 7x 21 마이너스 20 플러스 1까지.
1.
아, 답이 마지막에 살짝 페이크 났네요. 그러니까 이러면 답이 이쁘죠. 얘들아, 이렇게 생긴 놈을 뭐라고 써있는 거예요? 문제에서 이렇게 써있는 거예요. 그러면 A 얼마야?
15분의, 아, 마이너스 15.
오, 그렇지. 성자 잘하네. A 마이너스 15분의 7. B는요? 똑같죠? C는요?
15분의
그 지금 딱 뭐 하고 싶어? 7, 7, 1 다 더해야 15 나오잖아. 문제도 그렇게 줬어. 마이너스고 마이너스고 혼자 플러스인데 C를 빼달래요. 그러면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잖아. 그래서 15분의 7, 7, 1 더하면 15이기 때문에 답은 마이너스 15분의 15입니다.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까지. 서술 3번.
분수를 못 바꾸지 않았겠죠, 우리? 첫 번째가 뭐로 바뀝니까? 0.1x 9분의 1x.
1
두 번째 거는요? 99분의 그렇지.
106.
99분의 그렇지. 9분의 그렇지. 혹시 약분했어? 문제 풀 때?
네. 아니, 그냥 아예
아니, 곱했어? 지금 보아하니까 쌤은 뭐 곱하는 것도 너무 좋은 방법인데 우리 분수가 좀 싫긴 하지만 지금 딱 x들은 분모가 어때? 똑같지? X가 아닌 놈들은 또 분모가 어때? 똑같지? X가 아닌 놈들끼리는. 그럼 쌤은 그냥 몰아가지고 아, 플러스니까 이렇게 하자. 곱하지 않고요. 일단 그냥 동류항끼리 묶어서 계산 좀 해볼게요. 그래서 99분의 106에서 99분의 18까지 빼볼게. 그럼 정리해보자. 9분의 7x 빼기 9분의 1x. 9분의 몇 x입니까? 6x. 오른쪽은요. 99분의 106 빼기 18이야. 암산 조용히.
마이너스 80.
106이 더 커.
아, 88.
88. 88 <laughs> 맞습니까? 18 더하면 106 나오는 거 맞아요? 맞지요. 그럼 쌤이랑 여기까지 결론 지었습니다. 9분의 6x가 99분의 88이래요. 쌤이 바로 나누기 하고 싶었거든? 근데 여기서 바로 나누기 하면 멍청이고요. 솔직히 약분할 거 해야죠. 3분의 2x. 99랑 88은? 11, 11 나눌 수 있으니까 9분의 8까지. 답은 그래서요. 3분의 2x가 9분의 8이니까요. x는요. 양변에 뭐 곱해주면 돼요? 2분의 3 곱해주면 될 것 같아요. 3분의 4로 가지고 와주면 될 것 같아요.